안녕하세요. 지오무역입니다. 오늘은 1kW 레이저 용접기로 몇 T까지 침투할 수 있는가 하고 우리 테스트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예, 요 1kW라도 1kW 다 1000을 다 쓰면 안 좋고요. 한 7, 80까지는 무리하지 않습니다. 일단 700W 놓고 우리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예, 요거는 1.6T 스템 파이프고요. 요거는 3T 철판입니다. 예, 먼저 요거부터 확인하겠습니다. 요 1분에 60cm 정도는 이 무난히 나갈 수 있습니다. 요 비드 폭은 요 3mm 났습니다. 3mm. 예, 요거는 3T 철판입니다. 예, 3T 철판 그래 빨리 당기면 안 되겠죠. 이거는 1분에 한 20에서 40cm? 예, 그렇게 보면 됩니다. 예, 저희가 보통 3T까지 용접할 수 있다, 2T까지 용접할 수 있다 이런 말은 또 백 비드 나오는 기준으로 하는 말입니다. 예, 뭐 RT나 PT 찍지 않으면 뭐 5T, 6T도 할 수 있겠죠. 요 침투하는 강도는 일반 CO2나 아르곤보다 훨씬 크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아마 레이저 용접기 1kW 뭐 1000W인데 1000이라고 1000 다 쓰면 안 좋고요. 그냥 7, 80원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지오무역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